아니, 롤은 당연히 들어갈 건데 일단 롤 말고 다른 거를 찍어야 돼서 그걸 생각 중이에요. 뿌테 각인가? 뿌요네? 4,000점, 5,000점 뿌요면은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강등? 절대 강등시켜. 내가 널 박살내주겠다. 강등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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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등. <laughs>
なんでこうなるの？
한 판 더, 한 판 더, 강등시키자.
お、やった。
아니, 그렇게 저항하면 재미없어! 그렇게 저항하면 재미없다고! 잠시만, 잠시만.
やった。
빨리 깎아야겠는데?
僕の勝ち。
안되겠다. 이거 봐주면 안 돼. DT로 혼내준다. 아, 제발. 이건 아니야! 와, 개받아, 진짜.
僕の勝ちだね。
아, 집중력 떨어지는 것 봐.
ホラリー、ホラリー、コンジャンクション。
어? 잘 만났다. 형, 잠만, 잠만, 형, 잠만. 형, 잘 만났다고! 야! 사람이 저렇게 가차가 없어. 봐줄 줄도 알아야지, 어?
やだ。
어?
運命が見えない。やったね、カー君。
야, 이건 너무 봐줬잖아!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여?
ですね。
기다려, 좀만 더 기다려봐. 아! 야!
勝利は分かってたわ。
아, 가운데다 짝대기 꽂아놓고 자살해봤지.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이거 그 뭐지? 이런 상황을 딱 조심해야 되는데 딱 생각을 못했어. 그 짝대기가 안 넘어갈 수도 있다. 이거를 생각을 못, 뭐야, 왜, 아, 뿌요구나. 닉네임부터가 뿌요네. 어? 뭐야? 내가 본 뿌요 중에 제일 허무해. 저걸 뭐야, 아까 걔네? 별 2개 따서 이기면? 아싸! 마침 상대도 적절해. 2대0이든 2대1이든 그냥 게임 승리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 마침 상대도 적절해요. 뭐야? 쟤 왜 갑자기 각성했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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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상대가 적절하지 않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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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기 탈출, 위기 탈출, 위기 탈출.
다시 위기, 다시 위기, 다시 위기! 제발! 내봐! 이야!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줘! 야, 이 새끼야! 아까 분명히 못했잖아!
行くぜ。サンダーストーム、シティシェイド、アレイヤード、シャドウエッジ。
아니, 이 새끼 뭐지? 힘순찐이었나? 야, 이 새끼야!
サンダーストーム、シティシェイド。勝負あったな。
다시 해.
ステッピンサウフィーリプターファンキーウェイ
아니, 야, 근데 이거는 힘숨찐 수준이 아닌데? 와.
おっと、俺様に 惚れるんじゃねえぜ。
아, 복수를 못하겠어. 쟤 뭐지? 그냥 어정쩡하게 하는 애가 아닌데? 계속 떠, 계속 떠, 개빡쳐, 진짜. 아! 키 씹혔어. 에이. 나쁘지 않게 잘 해결할 수 있었는데.
検査開始。
여기서 키가 씹혔네.
食事。ビタミン満タン、ミネラル補給、プロテイン配合、ファイバー摂取、超健康だぜと。
와. 와. 좆됐다. 멈췄는데. 아, 이거 투수 맞는 것 같아. 나에게 기가 막힌 공격을 딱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나간 것 같아. 승급 안 하려고. 아, 서버가 터졌다고요? 안 돼, 내 미션! 뿌뿌. 아, 이 형 무서운 형 아니야? 형님 좀만 살살. 저 뿌테 너무 오랜만.
ダメなの。プリンシパル テトリス ね。
아, 형님 좀만 살살. 야!
ホラリー
안 봐주면 형이고 뭐고 없어? 그냥.
は分かってたわ。
야!
ラピスラズリ。
아, 나이스.
勝ってた。
딱 그냥 이길 수 있는 애 한 명 찾고 이기고 꺼야겠다. 빡쳐서 더 못하겠다. 일단은 PP 저 캐릭터 하는 사람들은 선천적으로 심성이 착해. 그래서 봐주지 않을까? 아이고, 뿌린이 죽네! 야! 그걸 봐줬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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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뿌뿌.
존나 잘해. 형, 잠시만. 형. 나 이 게임 안 할래. 아니, 진짜로 미친놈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진짜 괴물들 소굴이네. 내가 했던 뿌텐이 이랬나, 원래? 난 모르겠어. 내가 했던 뿌테 원래 이랬어?
やったね、カー君、ググー。
와, 미쳤다, 진짜로. 사람이 없어, 사람이. 롤에서 말하는 사람이 없다랑 여기서 사람이 없다랑 완전 다른 표현의 사람이 없어. 이거 어떻게 사냐, 이거를.
ファイヤ
으아, 으아, 으아,
ー。ファイヤー。
형, 와. 형, 살았으니까 나 이긴 걸로 쳐줘. 나 잘했다.
ファイヤー。
나 위기 극복한 남자야. 나 이 정도면 아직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 봐. 테트리스의 꿈나무 짓밟지 마. 죽어! 죽어! 제발 죽어!
アイスストーム。やったね、カー君、ググー。
예! 아싸! 아싸, 미션 4분 남고 성공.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Good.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